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오늘은 짜증나는 주인분께서 솔직히 찾아오셨거든요. 왜 우리 주인분께서 좀 짜증나는 스타일이냐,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에게 죽고 싶냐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강퇴를 당하셨던 적이 있던 주인분이, 뭐 시청자분들에게 했건 저에게 했건 상관없이 욕을 한 건 맞잖아요. 조금 거시기 해서 제가 강퇴 처리를 했었지만 반성을 하니까, 제가 또 이제 반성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관대해요. 예, 반성하셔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대리뽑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사연은요. 쿠키런 킹덤 출시한 날부터 했었는데 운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ancient도 없어 스토리도 많이 밀리고 아레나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두세 달을 그냥 쉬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모은 17만 개의 크리스탈 제대로 한번 쿠키를 뽑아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게 또 출시한 다음에 바로 시작했다고 하지만 쿠키성이 11레벨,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신 분은 아니시거든요. 근데 아마 그게 전설 쿠키가 하나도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이거만 제대로 뽑아드려도 우리 주인분 신나서 열심히 할 수도 있거든요. 뭐 물론 제 방송에서 욕설을 사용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제대로 한번 제가 한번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딱 보니까 없는 쿠키들도 꽤 많아가지고 명함 뽑는 재미도 좀 있을 것 같고잉. 제가 또 이제 누구겠습니까? 명함 뽑기의 장인, 명함 뽑기의 달인이거든요. 제가 또.
너도 떡 좋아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늘의 보름달, 내 입에도 보름달.
하늘의 보름달, 내 입에도 보름달.
똑같았죠? 우리 귀여운 떡볶이와, 아이고 모카마까지 왔네요. 네. 아, 우리 주인분은 제가 뭘 해도 지금 좋다고. 근데 그렇지, 그렇지.
부르심을 받고
충신아, 아, 좀 늦어가지고 좀 당황했잖아. 어? 아니,
이 몸을 바쳐서라도 성벽을 지켜내고 말겠소.
어야, 근데 에픽 쿠키들이 좀 설설 나오기 시작하는데. 오, 그렇지.
더블 킬.
아이, 그래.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딱 이거였어요. 충신이가 너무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딱딱 와주네. 근데 더 나와줘야 돼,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
후퇴란 없다.
더 계속 나와줘야 돼.
호국의 영이여!
그렇지, 이렇게.
새로운 만남, 곧 새로운 기쁨.
오!
함성을 질러라! 나 홀리베리 쿠키가 이곳에 왔다!
아니, 최근에 홀리베리 많이 뽑는다 했더니 진짜 또 홀리베리 뽑았네. 야, 이거 뭐 이 정도면 나 홀리베리한테 뭐 받은 거 아니냐? <laughs> 자, 여러분들, 전설 쿠키가 아무것도 없던 주인분인데 드디어 전설 쿠키를 뽑아드렸습니다. 우리 주인분 축하드립니다.
이게 좋네. 우리 주인분 지금 전설 쿠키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전설 쿠키가 뜰 때 명함이 뚫려버리는 게 너무 좋다. 어? 그렇지. 계속 나와주고.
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어.
다음 차원으로 가볼까?
아, 깜짝이야. 아씨. 아, 좀 가라. 다음 차원으로 너는.
<laughs> 내 이번 상대는 너냐?
그냥 다음 차원으로 가라. 어?
찬바람이 불 땐 코코아와
핫초코미테.
같이 코코아 마실래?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 여기서 5성을 달성하는 것도 좋은데 흑당맛 5성보다는 솔직히 고급 쿠키 뽑기로 여러가지 쿠키를 뽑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사실 지금 우리 주인분이 없는 쿠키가 좀 많으셔가지고 흑당은 여기서 멈추고, 예, 여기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인분은 그건가 봐요. 쿠키의 별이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쿠키의 종류를 좀 많이 뽑으셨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강영욱맛 쿠키, 우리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는 우리 강영욱맛 쿠키, 어서오고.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아, 나 전설 명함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어? 이게 다른 명함보다 솔직히 전설 명함이 진짜 질이거든요. 이런 찌랭이들 말고, 치약과 이거 치약에 칠리를 쳐넣는 이런 미친 조합 말고요. 아, 이런 조합도 말고 무슨 딸기에다가 칠리를 쳐넣어. 이것도 말고요. 아버지 모셔와라. 아버지, 너네 아버지는 항상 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좀 모셔와. 좀 모셔와. 하지만 우리 크리스탈이 이제는 슬슬 으로 한 마리만 더 아쉽습니다. 솔직히 한 마리 정도면은 많이 아쉽긴 한데 호랄 단! 눈 떠라. 눈 뜨라고 했어. 진짜 눈 떠라. 거짓말 치지 말고.
오케이.
아, 눈 뜨라. 아, 눈 감으라고 해야 되는구나. 야, 근데 우리 주인분 스킨 뽑기를 한 번도 안 하셨나? 전부 다 new네? 눈 감아라. 진짜 눈 감아. 눈 감으라고 했어. 그렇지. 좋습니다. 무도회 얼룩 무도회 엄마 소도 무도회 무도회 닮았네. 야!
코코아 너무 좋아.
야, 오늘 그냥 전설 쿠키 하나도 없는 우리 주인분 전설 쿠키 하나에 이거 에픽까지 그냥 살콤하게 뽑아버려. 근데 하지만 주인분께서 유일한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 아니, 메인 디시를 혼자 그냥 뒤에서 먹어버리셨어. 결의의 뽑기, 차원 뽑기 이거 몇 번 눌러버리는 걸 못 참으셨나봐. 4,500개까지밖에 못 눌렀어. 이게 사실 4,500개로 하나 뽑기가 진짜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예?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메인 디시 스테이크 썰 때가 왔는데 스테이크가 500원짜리 동전만 해. 지금 그 상황이에요. 얼마나 작아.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나는 아직 배고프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500원짜리 만한 스테이크도 먹기 나름이거든요. 저 단뽑으로 다크카카오 나왔다고요? 그러면 저는 실패 뽑기. 아니 봐봐, 한 번 눌렀는데 벌써 세 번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아니 한 번 눌렀는데 벌써 세 번 기회밖에 안 남았어. 일단 떴어요. 우리 주인분이 그래도 쿠키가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뜬 것만으로도 일단 이득입니다. 진짜 설마? 보여주나? 아. 자, 다시 갑니다. 5, 4, 3, 2, 1. 괜찮아. 지금도 뜰 수 있어. 뜰 수 있어. 괜찮아. 10%의 확률. 아이 주인분, 아니 쿠키런 킹덤 좀 열심히 하시지 그랬어요. 예? 아니 결의에 뽑기가 없으니까 이거 긴장이 안 되잖아. 긴장이. 아니 아무리 그래도 너무 안 했잖아. 그냥 크리스탈만 모으고. 진짜 마지막 기회 3초 뒤에 갑니다. 3, 2, 지금! 그렇지! 보여주나? 오? 응, 아니야.
들리나? 케이크 괴물 공장이 돌아가는 소리가.
아, 여기서 형욱디가 아쉽네, 아쉬워. 아니 그래도 4,000개로 두 번 에픽 띄웠으면 괜찮은 거 아닌가? 괜찮은 거 아닌가? 이건 데브시스터즈가 일부러 안 준 거야. 왜? 이 친구는 쿠키런 킹덤을 시작부터 했지만 너무 안 하는군 하면서, 아니 솔직히 1년 4개월째인데 11성이다. 이거는 솔직히 좀 너무 안 하지 않았나. 더 열심히 해서 더 잘해 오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뽑아드리겠습니다, 주인분. 일단은 뭐 평타 쳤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홀리베리 잘 키우시고 그리고 착하게 살아라. 시청자분들이랑 싸우지 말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잉.